지금 오지아나 존스님하고 라오스 오토바이 여행 중인데요. 아유, 또 우리 오지아나 존스님 애기들 봐가지고 풍선 나눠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강아지 풍선이네요. <laughs>
레드.
풍선 하나 만드시는데 10초. 10초에서 15초.
남자 얘는 좀 크니까 칼로 해주고.
<laughs> 지금 이제 쌈누아에서 이틀 오지아나 존스님하고 이제 좀 쉬고요. 아유, 저는 짐이 간단한데 우리 오지아나 존스님, 와, 짐이 어마어마하시죠? <laughs> 저기 위에 있는 에코백이 아이들을 위한 용품이더라고요.
ใจเด้อ
네, 저렇게 또 풍선을 순식간에 만드셨습니다. 사바이디. <laughs>
บ๊ายบาย
그냥 몇 번 슉슉 하시면 작품이 하나 띵띵 나오네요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기들이 되게 신기하게 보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여기 쌈누아 산 정상 휴게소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이제 무앙히암 온천이 있는 무앙히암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<laughs> 무앙히암 가는 길에 잠깐 목 축이려고 쉬고 있는데 한 꼬마애가 지나가서 이제 오지아나 존스님이 풍선으로 강아지를 만들어줬어요.
그늘로 와, 그늘로 더워. 그늘로 와, 그늘로. 있어요.
근데 <laughs> 거기 집 뒤에 가더니 친구들을 <laughs> 데리고 왔네요.
작은데?
이제 또 우리 오지아나 존스님 또 슉슉슉 10초에서 15초당 하나씩 <laughs> 풍선 생산하셔야 되겠네요. 아이들이 신기하게 보죠. 왜냐하면 여기 아이들이 이렇게 모양 있는 풍선을 접할 기회가 없으니까. 그래서 우리 오지아나 존스님이 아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
야, 너 발이 좀 올려 있어라. 네, 껍짤, 껍짤, 껍짤.
아이고. <laughs>
I giving 마, 덕마이, 워짜이, 니. 마가 강아지, 덕마이가 꽃, 그다음에 워짜이가 하트.
아, 강아지.
이런 거 외우고 다녀야 돼.
아, 모양.
이거 외우고 다녀야 돼.
<laughs>
네, 알아서 해줄게 그러면.
지금 오지아나 조스님이 어떤 거 갖고 싶어? <laughs> 모양을 얘기를 했는데.
어떤 걸 갖고 싶어를 배워야 되는데.
아, 그쵸.
<laughs>
<laughs> 아이들이 이제 아직 선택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오지아나 존스님께서 이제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계시네요. 이번엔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?
그리고 언니들이 항상 동생을 챙겨요.
아, 그쵸.
네. 내가 주면 아마 동생 먼저 줄 수 있어요.
예.
덕마이.
<laughs> 이번엔 어떤가요?
능성 당시 하고 넷 아홉 십.
<laughs>
응, 워짜이. 워짜이.
하트입니다.
겁짜이. 겁짜이. 겁짜이.
자, 아이고.
에.
<laughs> 아기들 고사리 손으로 <laughs> 인사하는데 되게 귀엽습니다.
그리고
더워. 아, 이번엔 칼이네요.
응, 귀여.
<laughs> 남자는 칼이죠?
네, 네. 아, 이게 라오스로 칼을 알았는데 까먹었어.
<laughs>
마, 덕마이, 워짜이. 능, 능, 능. 뭐 할래, 뭐? 마, 덕마이, 워짜이. <laughs> 다 응 하면 뭐 해줘야 돼, 나는? 어?
되게 귀여운 아기들이 이렇게 하나씩 받고 활짝 웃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.
저희 운다.
<laughs> 막내가 <laughs> 울고 있어요.
우는 애 먼저 줄게요.
<laughs> 아까 선택하라 그랬는데 수줍음이 많아가지고 <laughs> 할머니한테 혼나. <laughs>
우는 아이가 있어서 우는 아이 먼저 줄게요.
우니까 먼저 줘야죠.
겁짜이.
<laughs>
눈물 봐, 눈물.
깝짜이. <laughs> 귀엽습니다.
응.
뿅. <laughs> 껍질. 이게 만드는 게 신기해서 <laughs> 아이들이 풍선 만들 때마다 많이 쳐다보네요.
모자. 네.
<laughs> 껍질.
I can make 마 동마이 원짜이.
<laughs> 수줍어.
아무거나 해주면 돼?
저긴 <laughs> 애기가 애기를 안고 있네요. <laughs> 저기 어머님이 갓난애기 등에 메고 있어.
안 받은 사람. 남자애기가 남자예요, 여자예요? 아, 남자.
남자애. 그래 그냥.
CCP.
뻥.
간다.
제.
아니, 마, 동마이, 오짜이. 네. 어? 뭐 할 거야? 원. 마, 동마이, 오짜이. 마.
<laughs> 마. 되게 수줍게. <laughs> 아까 막 뭔가 자르시더니 가방을 딱 만드네요. 강아지 뿅. <laughs>
아,
이제 또 아기들 <laughs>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죠.
이게 능성삼, 능성삼. 갑자기 더.
<laughs> 자, 이렇게 오지아나 존스님께서 아이들에게 선물을 하나씩 나눠줬네요. 아유, 아까는 그냥 수줍어가지고 천천히 <laughs> 웃지도 않고 오더니 선물 하나씩 받고 매우 좋아합니다. 그럼 이제 저희는 무앙히암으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.
지금 방금 쌈나에서 출발해서 무앙히암에 도착을 했고요. 아직 밥을 못 먹어서 이제 늦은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. 근데 무앙히암에 이 조그만 천이 하나가 있는데 이 다리 밑에서 아이들이 또 시원하게 수영을 하고 있네요. 날 더운데 저희도 수영을 해볼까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천물이 비교적 지저분하진 않아요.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? 어휴, 막습니다. 이 정도면 무앙호의 선착장보단 깨끗하네요. 아이들은 <laughs> 저기서 수영하고 있고, 우리 오지아나 존스님 피곤하셔가지고 <laughs> 오늘 힘들었습니다. 내일은 농끼아우까지 가는 길 더 힘들 텐데. 수심이 있나 봐요.
여자애들이 보통 위에 안 입고 있어. 그래서 잘 안 찍었어.
어떻게 우리도 수영 한번 할까요? <laughs>
수영복 꺼내려면 지금 다 풀어야 돼.
그러면 저녁에 온천 하는 걸로. <laughs> 네, 저희는 이따가 늦은 점심을 먹고 온천욕을 한번 뜨겁게 지져보겠습니다. 아유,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. 이 무앙히암에 오면 꼭 들려야 할 곳이 있죠? 바로 온천입니다. 지금 <laughs> 죄송합니다. 오지아나 존스님하고 온천에 왔고요. 그래서 지금 쌈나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좀 너무 많이 피곤해가지고 온천욕 뜨끈뜨끈하게 지지려고 왔습니다. 가격은 1인당 15,000깁이고요. 매우 저렴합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온천욕을 좀 하고 숙소 가서 푹 쉬고 내일 아침에 농끼아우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물이 받아지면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온천수가 받아져서 다리를 담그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위에를 다 벗었기 때문에 <laughs> 좀 영상에 보여드리긴 조금 죄송하고요. 뜨끈뜨끈하니 역시 피곤할 땐 온천에 담궈야 됩니다. 오지아나 존스님도 다리만 <laughs>
갓.
갓갓갓.
아, 정말 이 맛에 온천 오는 것 같아요. 날이 더워도 피로도 풀리고 또 지금 해가 져서 바람이 시원합니다. 그럼 저희는 오지아나 존스님하고 저는 <laughs>
이게 지금 온천 들어갔다 나와서 추운 걸 수도 있어요.
네. 아, 그런가요? 아, 그렇군요. <laughs>
<laughs> 이게 안 추울 수도 있어요. 낮에 33도였잖아.
아, 그쵸. 아유, 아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가서 아, 시원한 거군요. <laughs>